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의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황영웅은 엠비엔 얼굴에 찬물 뿌렸다. 티비조선과 콜라보레이션 확정. 황영웅은 티비조선을 새로운 트로트쇼의 심사위원이 돌 것. 티비조선은 영웅씨를 버티지 않겠다. 서혜진의 반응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황영웅은 엠비엔 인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서 탈락한 뒤에도 의기소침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와 함께 황영웅에 대한 엠비엔 위 부당함 가수 논란도 많은 네티즌들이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화제입니다. 황영웅이 시청률을 높이는 요인 중 하나임은 하지만 결국 엠비엔도 그를 외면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황영웅을 편들고 엠비엔을 비방했고 덕분에 박서진이 더 많은 팬을 받게 되는데요. 황영웅은 과거 폭력과 관련된 몇 가지 문제에 봉착해 시청자들과 피해자들에게 사과한 뒤 프로그램에서 하차했습니다. 결승 직전 황영웅이 불타는 트롯맨에서 탈퇴했다는 소식에 팬들은 눈물을 흘렸다. 팬들은 황영웅의 이런 결정에 충격을 받았고 그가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희는 최근 황영웅의 향후 활동에 관한 몇 가지 정보를 적극적으로 수집했습니다. 황영웅은 최근 티비조선 피디와 만나 향후 협업 프로젝트에 대해 논의한 것을 알려졌습니다. 특히 티비조선 피디는 미스터트로트의 라이벌 프로그램인 불타는 트롯맨의 프로듀서고요. 주최 측은 콘서트 취소를 부인했지만의 소문은 여전히 황영웅 측은 황룡이 새로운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으로 초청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재 가쁜 일정으로 인해 출연 여부를 고민 중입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